자, 한 대표의 출근길 짤, 짤, 짤. 자, 금요일입니다. 오늘을 자유주제. 자, 오늘은 완결성의 원리라는 것을 이야기해 보겠습니다. 이 완결성의 원리라는 것은 그 게슈탈트 심리학에 나오는 말인데요. 어, 사람들은 완성되지 않거나 일부 불안정하지만, 그러니까 결여된 형태이지만 이게 완전한 형태로 인식하려는 경향이 있어요. 저희가 어떤 삼각형이 있는데 여기가 좀 빠져 있지만 이렇게 보면 아, 이건 삼각형이야 라고 인식하는 거죠. 즉 부족한 부분을 채워서 완전한 형태로 이해하려는 경향입니다. 이 컨설팅을 하다 보면 어, 그런 고객들을 <laughs> 자주 만나게 됩니다. 예를 들어 자산관리 컨설팅을 하는데 우리 컨설턴트가 보기에는 분명히 결여된 부분들이 있어요. 그런데 고객들은 그런 결여된 부분들을 마치 어느 정도 다 완성이 되어 있다라고 생각하는 겁니다. 즉 완결성의 원리가 적용되는 거죠. 그런데 이 완결성의 원리라는 것은 디자인 같은 산업 분야에서는 매우 효과적입니다. 그래서 사람들이 아, 더 기억에 남는 효과가 있지만 컨설팅이라는 것은 기록되어야 되고 어, 시스템화되어야 되기 때문에 사실은 완결성의 원리가 아니라 진짜 완결이 되어야 되는 거죠. 그래서 여러분들 고객을 만나서 자산 분석을 하든 그 기업의 컨설팅 시스템 분석을 하든 고객들이 완결성의 원리라는 착각에 빠져 있을 수 있습니다. 이런 부분들을 기록과 시스템을 통해 가지고 하나하나 해결해 나가신다면 정말 좋은 컨설팅을 할 수 있겠죠. 즉 컨설팅은 완결성의 원리가 아니라 정말 완결을 해주는 겁니다. 끝!